네, 안녕하세요. 이지후입니다. 미양 원장님 글을 내가 오늘 보게 돼서요. 녹음을 해가지고 댓글을 올립니다. 다른 분들도 어, 입문자들은 많은 겪는 실수들이기 때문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어, 우선 뭐 질문을 보면요. 어, 사고를 쳤어요 라고 하시는데 사고를 쳤습니다. 문제점을 찝어드리고요. 그 해결 방법을 알려드리고, 그리고 녹은머리 대처법에 대해서 간략하게 말씀을 드릴 테니까 다른 분들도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미양 원장님이 지금 어, 칠월부터 사용을 하셨습니다. 우선 입문자에게 필요한 것들을 많이 놓치셨습니다. 어, 제가 늘 강의에 말씀드리지만요. 비너스를 떠나서 내가 지금 미용 기술이 어느 정도 어, 돼가 있느냐를 먼저 살피셔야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용, 이지호 미용 시술학을 기초 일 강부터 어, 틈틈이 익히셔야 됩니다. 어, 이지호 미용 시술학은요, 하나도 이론이 없습니다. 제가 오랫동안 강의하고 교육하고 현장에서 레시피 연구하고 있는 실전을 이론으로 만드는 것 때문에요. 반드시 숙지하셔야 됩니다. 우리가 알아야 되는 것들이기 때문에요. 그래서 입문자들은 반드시 기초적인 것을 아셔야 됩니다. 그래, 그래, 그럴 때만이 어, 이런 실수를 놓치거든요. 그리고 미용은 오래 하셔도 우리가 실수를 반복을 합니다. 반복을 하기 때문에 이지호 미용 어, 모발 진단 공식을 대입하라고 제가 공식을 풀었고요. 그렇기 때문에요. 어, 반드시 입문자들은 이지후비너스 레시피 숙지하시고요. 그리고 기본적으로 헷갈리지 마시기 바랍니다. 헷갈릴 필요가 없습니다. 굉장히 쉽습니다. 너무 욕심을 내다 보니까 헷갈리는 거예요. 그리고 시술을 먼저 좋은 결과를 내고 싶은 마음에 헷갈리는 거예요. 그죠? 그리고 또 여기서 보면 많은 분들을 글 보고 또 보고 했는데 라고 말씀을 하셨는데요. 자, 말씀드리겠습니다. 여기 올리신 분들은요, 비너스를 사용하고 잘 사용하는 선배들, 그걸 그냥 인위적으로 사용한 거를 나누기 위해서 올리신 분들이에요. 그죠? 그 모발에 맞는, 늘 말씀드리지만 유튜브도 마찬가지, 어느 강의도 마찬가지입니다. 그것을 보고 답을 찾으면 안 됩니다. 왜냐? 그 모발에 그렇게 나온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내가, 내가 하는 그 지금 해야 되는 그 고객님의 모발 진단에 맞추어 응용을 하는 것이거든요. 그래서 내가 기초적인 것이 단단해졌을 때 다른 분들이 한 것이 더 도움이 되고 피드백이 되는 겁니다. 그죠? 그렇기 때문에 우선 입문자들은요, 제가 일 대일 개인 피드백을 계속하고 있습니다. 저한테 바로, 바로 다이렉트로 문의 또는 전화로 물으시면요. 여기 댓글 보면은 영미 원장님 말씀드렸죠. 그죠? 보면 우리 선배잖아. 그죠? 원장님한테는 선배가 됩니다. 정확한 사진 맞습니다. 어떻게 도포를 했는지, 어떻게 했는지 이런 것이 있어야만 답이 된다는 말이 바로 제가 일 대일로 하는 이유입니다. 일 대일로 문의가 왔을 때요, 시술 공정을 다 말씀을 내가 들어야 되고요. 그럼 뭘 놓쳤는지, 뭘 잘못했는지 모발 진단이 잘못됐는지, 공정이 잘못됐는지, 공정이 어떤 게 부족한지를 제가 정확하게 집어드립니다. 그러면 헤매지 않죠. 그러면 바로 답이 가면 그 모발만은 두 번 다시 실수를 안 하게 됩니다. 그죠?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미양 원장님. 자, 그러면 어, 여기 시술한 거에 문제점, 그리고 보완점, 그리고 어떻게 관리를 해가 가이드를 잡아야 되는 것인가 말씀을 드릴게요. 자, 먼저 녹은 머리. 여기 당연히 글을 보면요, 원장님께서 열펌을 하셨겠죠. 세팅을 했는지 매직을 했는지 어떻게 몇 대 몇을 했는지 자 나와 있지 않습니다. 제가 유추를 하겠습니다. 전체 염색을 했는 것을 놓치고 공공일을 혼합률이 낮았겠죠. 자, 그럼 모발 진단 공식에 대입을 안 했다는 결과가 됩니다. 당연히 모발 진단이 잘못됐기 때문에 배합을 놓쳤겠죠. 그죠? 어, 그냥 내가 봤을 때는요, 미양 원장님 기분 상해하지 마십시기, 마시기 바랍니다. 우리는 기술을 익히고 매출을 높이는 것이 중요한 거잖아. 그지요? 그래서 분명히 그냥 전체 염색을 놓치고 일반 펌했다, 지속적으로 뿌염했다는 것을 어, 들으시고 비너스를 그냥 혼합을 해서 발을 발랐을 수 있다고 제가 생각을 합니다. 그렇게 하시면 안 됩니다. 예를 들어 모발 진단 공식에 대입을 하고 첫 번째, 두 번째 테스트 도포만 하는 것을 꼼꼼히 지켰다면 전체 염색을 한 것을 놓쳐도 내가 배합을 조금 폼재를 높여가 배합을 했었어도 사이드에 테스트 도포만 했었어도 어? 이 배합이 잘못됐네. 뭘까? 비너스를 또 혼합하게 되겠죠. 일 차에서. 그죠? 그러면 녹을 일이 없습니다. 자, 다 잘 들으셔야 됩니다. 모든 분들. 첫 번째, 모발 진단을 잘해야 되고, 두 번째, 혼합 비율표를 대입해서 일 차를 짱짱하게 해야 되고, 그런데 일 차 모발 진단을 놓쳤다. 그러면 이 차에서 일 차에서 모발 테스트 도포를 한다면 모발이 윤기 통통이 일 차에서 안 난다면 어, 내가 뭐가 잘못됐지라고 바로 알 수 있죠. 그러면 모발 진단을 조금 미숙하더라도 윤기 통통을 찾는 일 차 도포발을 반드시 찾으셔야 됩니다. 그렇게 짱짱하게 일 차를 완벽하게 다져놓고 이 차 본연화가 들어가야 됩니다. 실수할 일이 전혀 없습니다. 미양 원장님. 그렇게 되면 여기서 놓치신 거고요. 자, 그리고 두 번째, 우리가 대다수 연화를 배합을 잘못해서 비너스를 사용하든 안 하든 폼재를 도포를 했는데 모발이 반응이 와요. 자, 눅눅하다. 그리고 흐물흐물하다. 무조건 수도해야 됩니다. 지금은. 옛날하고 머리가 다릅니다. 비너스만 꼼꼼히 지키면 이런 일은 없겠지만 아직은 그래도 입문하시는 분들은 잘 놓치고 있기 때문에요. 눅눅하고 흐물흐물한 연화가 되면 수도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물질을 찾는 겁니다. 비너스 같은, 그지요? 그래, 그러면 녹았다 칩시다. 예를 들어 우리 미양 원장님 같이 녹았다라고 느꼈을 때 첫 번째, 도포를 했는데 녹았다고 느꼈을 때 과감하게 수도하셔야 됩니다.
수도하셔야 되고요. 두 번째 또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수도하셔야 되는 이유를 말씀을 드릴게요. 모발이 녹는다는 것은 우리가 느끼는 것을 펌지를 알칼리를 도포를 했을 때 모발이 흐물거리고 녹는다고 느끼는 것은요. 모발은 어떤 반응을 하냐면요. 모표피를 지키기 위해, 아, 모, 모피질을 지키기 위해 모표피가 녹아가 전투 자세로 밖의 것을 못 들어오게 하는 반응입니다. 녹는다는 것은 잘 들으셔요. 머리가 녹는다는 것은요. 강알칼리가 도포가 되니까 모표피 내부에 있는 것을 지키기 위해서 얘들이 모표피가 모피질을 지키기 위해서 흐물흐물한 자세로 변해서 막을 만들어 버리는 겁니다. 그것이 모발이 우리가 시각적으로 느끼는 녹는 점입니다. 자, 그러면 연화를 발랐을 때 녹았다고 우리가 눈에 보였을 때 수도해야 되는 이유를 이제야 아시겠죠? 여기서 수도를 한다면 그래도 안에 있는 모피질은 지킵니다. 자, 수도를 해서 모발을 비너스 공공일로 안정을 시킨다면 모표, 모피, 모표피는 그나마 되살아날 확률이 높다. 아시겠습니까? 거기서 가감하게 우리는 고객님, 어, 제가 모발 진단을 잘못해서 약간 연화가 과연화가 돼서 모발이 조금 손상이 됐습니다. 시간이 되시면 오늘은 안정화만 시키고 며칠 있다가 하면 머리가 좀 덜 손상될 것 같은데 어때요? 라고 말씀을 드려야 된다는 겁니다. 물론 녹는 점이 완전히 녹아버리면 그것도 별개의 문제지만 대체적으로 연화를 볼 때 그런 반응이 오면 수도하셔야 됩니다. 아니면 어느 정도 덜 녹였다 싶으면 수도해서 다시 처음부터 돌아가야 됩니다. 예를 들어 S컬을 걸 것 같으면 그날은 C컬로 모발 진단을 다시 들어가야 됩니다. 그죠? 일 차부터. 자, 명심하셔야 됩니다. 여기서 멈추는 우리가 되어야 됩니다. 그래야지 더 지금 뒤에 가서 더 고생합니다. 자, 근데 우리 미용사들은 현장에서 어떻습니까? 녹았다고 느꼈는데도 불구하고 진행을 합니다. 진행을 하죠. 그죠? 매직을 한다, 열펌을 한다는, 어, 그걸 예를 들어 손님이 세팅을 한다, 아이롱을 한다, 매직을 한다고 왔습니다. 그러면 우리는 분명히 과연했다 왔다는 거 압니다. 그죠? 자, 여기서 녹지 않아도 과연화도, 과연화도 다시 비너스 도포를 해서 살리고 가야 됩니다. 자, 그런데 거기서 이제 어찌 되겠지라는 마음에 진행을 해서 열을 댔습니다. 세팅기를 대고 매직기를 대고 연화를 중화를 했습니다. 뻔한 결과겠죠. 머리는 터지고 녹고, 그지요. 그래서 결국은 머리는 돌이킬 수 없는 녹고 탄 머리가 되어버립니다. 그래서 모발 안에 있는 모피질까지 박살을 내는 결과가 우리는 결국은 녹은 머리입니다.
녹은머리 모표피, 그나마 살릴 수 있는 모표피를 완전히 무너뜨려서 모발 안에 있는 단백질을 주르르르 쏟게 만들어 버리는 것이 결국은 과연화 플러스 열을 대서 중화까지 가버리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예를 자 그것을 판단을 잘 하셔야 됩니다. 우리가 미용사들이기 때문에 경력이 있는 사람들도 아차 실수하면 과연화를 옵니다. 그런데 시, 어, 기술이 있고 없고의 차이는 내가 뭔가 놓친 것을 바로 그 자리에서 알 수 있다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누누이 말씀드리지만 비너스를 떠나서 이지후 미용 기술, 시술학 기초부터 심화까지 반드시 머릿속에 장착하셔야 됩니다. 그래야지 놓치는 것이 없잖아. 그죠? 그래서 자 그러면 어차피 어떻게 보면 사고를 쳤습니다. 그죠? 사고를 쳤는 경우는 어떡할까? 지금 일반인들 같은 경우 또 우리 미, 많은 미용사분들이 상담을 옵니다. 뭐 저는 녹은머리로 시작으로 비너스를 개발했기 때문에 녹은머리 상담은 십몇 년을 했습니다. 사실 녹은머리는 사실은 돌이킬 수 없다라는 게 정답이지만 우리는 미용사고 그리고 또 모발은 무수한 다른 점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그래도 살릴 수 있는 모발이 있고 관리가 해야 되는 모발이 있습니다. 뭉뚱어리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미양원장님이 그 모발의 버지니아 성질 그리고 어떻게 녹였는지 얼만큼 과연을 시켰는지 그리고 뒤에 어떻게 진행을 했는지를 정확하게 제가 알 수 없기 때문에 일단 녹은 머리에 대한 가이드라인을 말씀드리면 그것을 시행을 해보시고요. 더 자세한 상담이 필요하면 저한테 개인적으로 다시 문의를 바랍니다. 자, 그러면 녹였습니다. 그죠? 녹아서 원장님께서 비너스 공공일과 공공이를 모발에 발라드리기는 했는데 뭔가 부족해요. 뭔가 부족해요. 맞, 뭔가 부족하는 게 아니고 많이 부족합니다. 머리는 박살을 내놓고 그냥 공공일, 공공이를 모발에 발라드리고만 했으니까 부족하죠. 여기서 모발 클리닉이라 하는 문제도 우리는 비너스는 클리닉은 좀 다릅니다. 그 공공, 그 모발이 공공이를 얼만큼 먹느냐가 중요합니다. 여기서 미양 원장님 놓치는 것은 윤기 통통, 윤기 통통입니다. 비너스를 사용하면요. 일 차에도 윤기 통통, 손상이 심할수록 이 차도 윤기 통통 연화, 손상이 덜 심하면 이 차에는 조금 윤기가 없어도 우리가 시행, 시술할 수가 편하다. 자, 핵심입니다. 모발을 우리가 녹은 머리, 탄머리 채울 때는 공공일 또한 지속적인 윤기 통통, 그리고 도포하는 방법, 발라서 손으로 긁어내지 않고 더 빨라 얹어서 하는 거, 이 강의 다 올라가 있습니다. 어, 다시 말씀드리지만 제가 평생을 가져 한 어, 내용을 집약한 것을 우리 원장님들 앉아서 들으시면 됩니다. 그죠? 그 수고도 없이 기술 늘지 않습니다. 이렇게 가르쳐주고 푸는 데 없습니다. 원장님. 그죠? 혼내는 거 아니에요? 경상도에서 그렇습니다. 그래서 자 그러면 공공일 공공일 발라드린 건 잘하신 거예요. 일단은 안정을 시켰으네. 그죠? 근데 모발이 타고 녹았느냐 녹았느냐가 다릅니다. 어, 고객님이 크레임이 걸리지는 않으셨는데 마음에 걸려서 당연하죠. 그죠? 고객님이, 고객님은 어지간하면 크레임을 걸지는 않습니다. 오지 않습니다. 진짜 친하면 어쩔 수 없지만 안 오는 걸로 크레임이 걸립니다. 막 따지고 욕하지 않습니다. 고객들은 굉장히 순합니다. 왜냐? 너한테 어차피 크레임 걸어서 해봤자 이 머리 또 그럴 거 아니야 라는 것이 우리는 깔려 있습니다. 고객님은. 안타깝게도 맞잖아. 그죠? 되게 친한 사람도 결국은 어 괜찮아 하지만 속으로는 벌써 크레임이 걸린 겁니다. 알잖아. 우리가 스스로는. 절대 이렇게 가지 않는 것이 기술이거든요. 그죠? 그래서 자, 이 머리 경우에는 어떻게 진행을 하느냐. 첫 번째, 그냥 일 차에서 녹아서 수도했다면요. 간단합니다. 공공일로 관리를 계속해서 모발이 강해졌을 때 다시 시술하는 방법이 있는데 대체적으로 이 차까지 갔다고 봤을 때는 어, 굉장히 채워져야 됩니다. 자, 그러면 이, 우리 미용사 입장과 고객님 입장 두 가지로 말씀을 드릴게요. 그걸 선택하셔서 상담을 하시기 바랍니다. 녹은 머리가 손님이 오는 경우도 있습니다. 다른 살롱에서 녹아서 오는 경우 반드시 이렇게 상담을 하셔야 됩니다. 녹았다. 모발 진단을 해서 녹음점을 정확하게 아셔야 되는 것도 중요하고요. 자, 녹았을 경우에 공공일 샴푸 깨끗이 하시고 물길 깨끗이 닦으시고요. 원장님 깨끗이 닦으시고요. 공공일을 얹듯이 통통하게 도포를 합니다. 해서 오 분 정도 지나서 다 먹었으면 또 얹습니다. 얼만큼 도포를 하는 거에 따라는 선택입니다. 그죠? 왜냐? 녹고 타고 머리가 빵빵 뚫렸다면 어, 모발은 빠져나오는 거, 시간이 빠르겠죠. 그죠? 그래서 내가 삼, 한 통을 다 발라라, 두 통을 다 발라라. 그거는 정, 정할 수가 없습니다. 그죠? 그건 원장님이 찾으셔야 됩니다. 발라보면서. 그래서 통통하게 십 분 간격, 오 분 간격으로 얹어서 얹고 한 삼십 분 정도 있다가 비너스 샴푸로 하시고 공공일을 도포해서 공공이 도포해서 바로 헹굼하셔야 됩니다. 왜 그러냐 또 한번 짚어드리겠습니다. 공부하신 분은 다 아실 겁니다. 모발이 녹은 머리는요. 물, 물을 절대 중성으로 받아들이지 않습니다. 물을 알칼리로 받아들입니다. 그래서 보통의 모발, 어, 지, 화학적인 알칼리는 물을 중성으로 이야기하지만 이지오 모발, 공, 이지오 미용 시술학에서는 물을 알칼리로 표현을 합니다. 왜냐하면 녹은 머리들은요 사 점 오, 오 점 오 이상 되는 걸 알칼리로 받아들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붙어버리잖아요. 그죠? 그래서 반응을 하는 거라 그랬잖아요. 그죠? 그래서 녹은 머리들은 공공이를 왜 바르고 빨리 헹궈야 되냐? 공공이를 바를 때 거기에 물이 포함되어 있잖아요. 모발에 빨리 헹궈야 됩니다. 공공일은 어, 도포를 하는 순간 거의 산성으로 떨어뜨리는 신기한 물질이기 때문에 하루 종일 있어도 괜찮습니다. 그렇지만 공공이는 고단백질 물질이기 때문에요. 그 물질이 물과 만나면 공공이뿐만 아니라 모든 단백질은 다 똑같습니다. 물을 만나면요, 알칼리화 돼버립니다. 녹은 머리에 만나면요. 녹은 머리입니다. 녹고 타고 심하게 녹은 머리입니다. 녹은 머리는 물을 알칼리로 받아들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트리트먼트 할 경우에 반드시 바로 헹구라고 손님한테도 숙지하고 미용사도 아셔야 됩니다. 교육에 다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공공이 바르고 바로 헹굼. 이것을 일주일에 한 번 정도는 해줘야 된다. 결국은. 그러면 굉장히 많이 쓰겠죠. 우리 입장에서. 자, 그러면 내가 실수를 했을 경우에 내가 공부한답시고 내가 공공이를 도포를 할 수 있죠. 공, 어, 어떻게 보면. 근데 다른 데서 손님이 녹아서 왔을 경우에는 우리는 어떻게 가이드를 잡아줘야 되느냐. 모발 진단을 해서 지금 미양 원장님 같이 심하게 녹았다. 또는 내가 아, 도저히 할 수 없다. 다릴 수 없습니다. 자, 녹은 머리 못 다립니다. 녹은 머리 매직까지 욕심입니다. 분명히 말 되는 수도 있지만 될 수도 있지만 우리 비너스 배너들은 다 녹은 머리입니다. 그것은 될 수도 있지만 제가 분명히 말씀드리잖아요. 보름 갈지 일주일 갈지 한 달 갈지 모르기 때문에 고객님한테 합리적인 가격을 받아서 클리닉 개념으로 계속 시술을 해서 관리를 하게끔 해라. 이렇게 말씀드렸는 부분입니다. 자, 그래서 녹은 머리들 손님이 왔을 경우에는요. 내가 그렇게 손님한테 이렇게 많이 발라서 돈을 많이 바르기가 조금 애매할 수도 있죠. 고객 따라, 그죠? 그러면 공공이를 이때 판매를 하는 겁니다. 판매를 합니다. 지금 공공이 작은 거 품절됐습니다. 덜어서 판매하셔도 되고요. 집에서 고객님들이 많이 자주 쓰는 것이 가장 합리적입니다. 고객 입장입니다. 고객 입장에서. 그러면 저는 이렇게 이제 상담을 해드립니다. 첫날 왔을 때는 도포를 해서 꼼꼼하게 공공일을 도포를 해서 꽉 채워준 후 고객님한테 내같이 이렇게 저같이 이렇게 상담을 한 후에 집에서 계속 비너스 샴푸 복구 우리 라인이 있잖아요. 공공일, 공공이 비너스 샴푸를 매일 가서 사용을 하셔야 됩니다. 라고 권하세요. 자, 고객이 듣든 말든 권하셔야 됩니다. 그래야지 우리가 그 고객님한테 신뢰를 얻습니다. 그 모발을 우리가 계속 이, 삼 일에 한 번씩 계속 비너스 공공일을 채워주기는 고객도 부담스럽고요. 그렇다고 해서 그것이 눈에 띄게 어, 통통해지지 않습니다. 고객님은요, 모발이 짱짱해지면 그 다음에 뭘 원하냐면 다리는까지 원합니다. 모발 짱짱해진 것까지 복구됐다고 생각을 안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공부하셔야 됩니다. 고객님들은 그렇잖아, 그죠? 머리를 복구를 짱짱하게 시키는 것도 힘든데 시켜놓고 나면 머리가 우둘두둘한 거는 왜 안 되냐고 말씀하는 것이 고객님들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거부터 상담이 쭉 들어가야 됩니다. 새로운 신규 녹은머리 탄머리들은요. 이렇게 해서 이렇게 짱짱한 후에 그 다음에 모발이 견디는 점을 찾아서 매직을 해서 유지기간을 높입시다. 아니면 저같이 우리 배너같이 유지기간이 짧습니다. 그냥 어, 비너스 매직 클리닉식으로 수시로 와서 빠지면 와서 빠지면 와시, 하실래요 하고 패키지를 끊거나 이렇게 들어가셔야 됩니다. 그 미양 원장님 같은 경우에는 계속 도포해서 짱짱함을 느끼는 수밖에 없습니다. 고객님한테 어, 가서 하락할 수는 없잖아. 그죠? 그럼 이번 기회에 톡톡하게 어, 공부를 하셨으니까 원장님이 그 손님한테 친하다면 친하다면 오시라 그래서 비너스 유튜브에 비너스 클리닉이라고 몇 가지 방법이 있습니다. 녹음머리니까 그죠? 그 방법으로 창창하게 채워, 채워보세요. 그냥 채워보세요. 채워보고 머리가 짱짱한 시점이 옵니다. 근데 그것이 정확하게 알 수가 없다는 거겠죠. 그죠? 그렇기 때문에 어, 사진을 찍어 저한테 보내주시든지 다시 한번 상담을 개인적으로 하면 조금 더 자세한 상담이 들어갑니다. 그래서 그렇게 들어가야 되고요. 설명이 원장님, 미양 원장님 머리를 녹여서 해볼 이유가 없습니다. 굳이 머리 녹이는 것도 쉽지 않지만 그럴 필요가 없고요. 어, 여기서 미양 원장님을 말씀을 드릴게요. 왜 다 풀어놓은 것을 놔두고 자꾸 다른 쪽으로 갑니까? 입문하시는 분들 다 그렇습니다. 자, 이러면은 기술도 늘지 않고 비너스 숙지 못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선 그 손님 머리 오면요, 짱짱하게 공공일과 공공이 아까 말씀드린 방법대로 채우는 걸로 우선 공부를 하시고요. 처음부터 다시 돌아가세요. 비너스 레시피 다시 숙지하시고요. 기초 일 강부터 공부하세요, 원장님. 그게 느린 것 같아도 가장 빠릅니다. 어, 이십 년, 삼십 년 동안 열펌을 숙지 못하신 분들요, 앉아서 계속 공부하시고 듣고 공부하셔가지고 일 년 만에 완전히 눈 뜨고 열펌하고 복구 너무너무 잘하십니다. 미양 원장님, 돌아가지 마세요. 헷갈리십니다. 계속 거기에 그냥 듬성듬성 이걸 해고 손님이 오면 아 이걸 어떻게 쓸까? 잠깐 찾아가지고 거기 대비가 써보고 손님이 또 오면 여기 찾아가가 써보고, 자 그렇게 하면요 오래 걸리겠죠. 그 많은 시행착오를 다 하고 답을 얻으셔야 됩니다. 얼마나 편합니까? 레시피 숙지하시고요. 그리고 어, 강의 일 조, 일 강부터 들으시고요. 그리고 썸네일 들으시면요 궁금한 거 다 나옵니다. 공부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또 헷갈리는 거 저한테 문자 또는 전화로 상담하면 제가 그 핵심을 딱 포인트를 잡아드립니다. 길게 설명 안 해도 될 만큼. 자, 여기 지금 방송 들으시는 분들, 입문자분들, 우리 요즘 베테랑 분들은 이제 다 아실 겁니다. 입문자분들은 명심하셔가지고 놓치지 마시기 바랍니다. 자, 마지막으로 비너스, 우리는 녹고 타기 전에 하는 것이 포인트입니다. 고객님들한테 염색, 일반 펌, 탈색 모든 시술에 혼합하여 사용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공공이 샴푸 너무너무 전판이 잘 되기 때문에 그 또한 우리 기술이기 때문에 손님한테 관리 들어가시고요. 자, 미양 원장님 여기서 부족한 거 있으면 전화나 문자 남겨주세요. 시간 되실 때 상담해서 어, 합시다. 그리고 원장님 머리 녹이 마시기 바랍니다.